지난 구월 이십칠일부터 시작된 이천이십사 안동국제탈춤 페스티벌이 시월 육일까지 안동에서 열립니다. 올해로 이십오 회를 맞이한 이 축제는 세계유산 하회마을의 전통 탈놀이를 기반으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문화관광축제로 자리 잡아왔습니다. 올해는 역대 최대 규모로 스물여섯 개국에서 오십여 개 팀이 참여해 다양한 공연을 선보입니다. 특히 시월 사일에는 페루를 주빈국으로 한 특별 행사가 열리며 페루의 전통 공연은 물론 케이 피오피과 케추아어 융합 공연에 큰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 시월 오일에는 안동 원도심에서 일령여 명의 지역 주민들이 참여하는 비탈민 난장 퍼레이드가 펼쳐지며 남녀노소가 함께 탈을 쓰고 춤을 추며 축제의 열기를 더할 예정입니다. 올해는 탈을 테마로 한 다양한 체험과 전시가 준비되어 있으며 축제장 전역에서 탈을 쓴 퍼레이드와 버스킹이 진행됩니다. 백종원 대표의 더본코리아가 참여한 먹거리존도 마련되어 지역 음식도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. 세계를 하나로 만드는 문화의 춤이라는 주제로 모두가 탈을 쓰고 자유를 만끽하는 순간을 함께할 수 있는 이번 축제에 많은 기대가 모아집니다. 이상 전국 돋보기 메추리가 전해드렸습니다.